깜짝 놀라실 거예요, 진짜.
오. 닮은 꼴 어워즈.
와, 이걸 어워즈를 냈어?
SBS의 큰아들. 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닮은 꼴 친목회 오늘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이인권입니다.
수빈입니다.
네, 오늘 또 이 기대를 많이 해주셔도 좋습니다. 사회 각계각층에 계신 스타분들은 물론이고요. 여기서 끝이 아니죠. 또 축하 공연부터 마지막에는 최고의 닮은 꼴을 뽑는 투표까지 이어질 예정입니다. 채널 고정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스포츠 부문! 스포츠 부문! 부문이 나눠져 있어.
네, 말씀드리는 순간 첫 번째 스타가 도착했습니다.
이분을 보게 될 줄 몰랐어요, 진짜로.
손흥민?
정말?
아, 이거 손 잘못 건드리면 안 된대.
월드 클래스죠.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와!
우와! 우와, 똑같다. 아, 진짜야?
야, 머리도 저러고 다니네.
아니, 몸도 비슷하잖아, 몸도.
야,
신장이랑 체형도 비슷해요.
야, 이거를
어머, 어머, 어머.
우와!
와.
진짜 닮았죠?
우와, 진짜 닮았어.
얼마나 연구했겠니.
저는 섬흥민입니다.
서흥민 씨.
연기.
류승범.
나도 연기 스타일 너무 좋아해. 아.
어머!
뭐야?
아, 웃기다.
뭐야, 잠깐만.
영화배우 류승범님 닮은 꼴 들어오십니다. 어서 오세요.
정미소.
연구한 거야.
안녕하세요. 저는 류승범 닮은 꼴 류삼범입니다.
그분이 여기 오신다고요?
오늘 정말 어려운 분 모셨습니다.
나와주세요.
큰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말도 안 돼.
와! 야! 야! 너무 웃겨.
와!
저는 안 믿었어요. 이분이 나오실 거라고.
야! 야!
뭐야, 이거 누구야?
싸이 씨입니다.
와, 여기도 체형이 똑같아.
와! 와, 비슷하다. 와!